안녕하세요. 산에 왔습니다. 오늘도 능이버섯 정찰 산에 왔습니다. 동태를 살피러 올라왔는데, 와, 여기 소나무가, 오, 이렇게 소나무가 줄을 이루고 있네요. 여기에 먹버섯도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먹버섯을 찾는데 올해는 꼭 찾으리라 다짐하고 <laughs> 올라왔는데 볼지 안 볼지 잘 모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남편이 잡아온 구렁이. 워메 징그러.
이게 무슨 구렁이지? 700장이가, 700장이가.
야, 근데 진짜 굵다.
아, 이게 자 새끼야.
새끼라고?
아, 이거 아직은 어린 거야.
어려.
어머, 세상에 웬일이니? 어머, 웬일이니?
이게 귀한 기억이 다 있네.
야, 근데 옷을 진짜 이쁘게 입었다.
어.
이거 봐. 왜 또렷하게 안 잡혀?
아나콘다.
아나콘다. <laughs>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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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아나콘다.
제목은 한국의 아나콘다.
잘 가라.
엄청 빠르네.
간다, 간다, 간다. 응, 저기 바 있는 데까지 해서 여기가 능이 포인트. 능이가 있나? 유생이 있나? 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직은 뭔가 보이는 건 없는데 보세요. 능이 포인트 대박이죠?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능이 포인트는 요런 데를 잘 뒤지셔야 돼요. 이거 보세요. 완전 특급 포인트. 여기가. 자, 저기는 저의 지인입니다. <laughs> 자, 찾아봅시다. 찾아봅시다. 어? 뭐가 있어? 아, 달걀버섯. 패스, 달걀버섯은 나의 오늘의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달걀버섯은 패스. 아, 이거 보세요. 자리가 기가 막히죠? 요런데 능이가 납니다. 요런데. 아직은 유생이 보이는 게 없습니다. 자, 찾으면 영상 키겠습니다. 하산했습니다. 아이고, 아직 멀었나 봅니다. 능이가 유생 하나 보이지 않아요. 아, 얼마나 더운지 땀만 흠뻑 흘리고 내려왔습니다. 너무 시원하게 보이죠? 진짜 시원합니다. 물이 너무 차요, 이제는. 그래도 운동 빡시게 하고 내려왔습니다. 자, 다음 능이 산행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